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했으니까 뭐 많이 조사했죠. 뭐 매직급은 거의 다 했다고 봐야 되죠. 다 해보고 뭐 의외로 작은 거를 안 해봤죠. 작은, 그러니까 뭐 집합 건물, 집합 건물이나 상가에 있는 것들은 그렇게 상대적으로 이거보다는 좀 적게 했어요. 음, 조사를. 그래서 이런 거는 매뉴얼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조사하기 좋은데, 이런 것들은 조금 하자가 많다고 봐야 되죠. 상가 같은 경우는. 왜? 월세 주고 임대 주니까 이거는 완전 저가로 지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짓는 사람, 시공사는 이런 사람도 말, 알는 소리 많이 한다. 죽, 죽는다 카요. 알는 소리가 아니지만 그거 뭐 잘못하면 뭐 마이너스 돼 보니까. 그래서 지금 뭐 두서없이 전체적으로 제가 이렇게 어 사십 분 정도 설명을 드렸는데, 조금 변화되고자 하는 의미에서 어 영상을 어 이렇게 한번 올려, 올리게 되었고요. 어, 저 또한 이쪽 분야에 또 오랫동안 있다 보니까 음, 좀 그런 마음의 가책이나 그런 것도 좀 느끼시기도 하고, 지금은 옛날보다는 뭐 거의 안 하죠. 안 하는데 지금은 저는 뭐 다른 거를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어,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뭐 어떤 팀들이 만들어지면 저희가 이제 이런 봉사자분들이 또 우리가 좋아요. 뭐 기능 기술자도 좋고 기능 기능이 더 좋아요. 나중에 제가 어, 재단을 만들 건데 이 재단에 이런 분들이 또 필요해요. 왜냐면 어, 점점점 시대가 어려워지면 실제로 고령화, 고령화 되잖아요. 고령화. 그러면 어렵게 사는 분들이 많, 많아요. 그러니까 의식주, 이거는 완전 의식주가 완전 파괴됐죠. 이거를 도와줘야 되는 뭐 시설이죠. 시설. 시설을 보완을 좀 해주고, 샷이나 창호나 도배나 이 환경이 좀 중요하니까 이거를 좀 같이 어 뭐 이 그 뭐죠, 기부를 받아서 또 진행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네트워크가 만들어지면 또 하나를 할 수 있는 부분, 꼭 우리가 하자나 이런 것도 얘기를 했지만 또 이런 부분도 충분히 이런 분 기술자나 기능 일을 하시는 분들이 도움을 받아 가지고 또 이렇게 어, 해주면 또 이게 도는 거 도는 거 아닙니까? 또 누군가는 도와주니까 이런 것도 많이 합니다. 실질적으로 제 주변에도 있고요. 이렇게 많이 도와주고 저는 이제 계속 하죠. 저도 계속 하는데 뭐 여러 가지 핑계로 해서 이제 안 하는데 어, 꾸준하게 하고 있어요. 저는 하고 있고 뭐 사는 게 뭐 별거 없잖아요. 어, 도와가면서 내가 돈 받았기 때문에 돈 주고 어떤 식으로 세상은 다 돈 주고 돈 받습니다. 부자가 됐든 그렇잖아. 부자 대기업도 소비자가 안 도와주면 이거 대기업 어떻게 됩니까? 자기 혼자 대기업 됩니까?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대기업도 어, 이런 어려운 사람도 도와줘야 돼요. 솔직히. 저도 이 카페를 했는데 지금은 어, 아직도 진행형인데 이 카페 돈 투자해서 했는데 운영을 안 하죠. 좋은 일 하려고 저도 시작을 했거든요. 내가 뭐 직장생활 해보니까 너무 어렵고 그래서 해봤는데 그 돈을 가지고 뭔 알바비 주고 뭐 운영비 하면 마이너스죠. 이것도 마이너스인데 어쨌든 여기 있는 자원봉사자나 뭐 이런 사람 도와주시면 이거 또 그 운영이 되죠. 되고 그것도 되고. 그래서 할 수 있는 거는 무궁무진하죠. 무궁무진하니까 좀 여러분들이 또 국한되고 하자만 보지 말고 세상은 더불어 산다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이렇게 기계를 제가 두서없이 순서 없이 너무 광범위하게 진행을 했지만 또 다음에는 어떤 목적을 정확하게 팩트를 가지고 한번 진행하는 것도 있겠죠. 처음 이쪽에는 처음으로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이럴 수밖에 없는 거고, 어, 다음에는 좀 뭐 제안 비슷하게도 할 수도 있고 문제점도 얘기할 수 있고 어, 이렇게 한번 하도록 한번 해볼게요. 이상 오늘 뭐 특별하게 어, 어떤 다 조금 부정적인 부분도 있고 끝에는 뭐 이 좋은 얘기를 했지만 하다 보니 뭐 이쪽으로 넘어왔는데 다 나쁘게만 봐주시지 않기를 바라고요. 음, 이런 어려움점이 있다 라는 거를 어, 생산자, 소비자가 좀 알아, 이게 가공, 가공이잖아요. 참 좀 현장이 힘들어요, 정말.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너무 딱 이렇게 딱 주자 끄듯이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. 음, 주자처럼 되지는 않거든요. 이렇게 옷에 보면 뭐 한 개 겁나 뭐 하나 찍힌 것도 가더라고. 솔직히 뭐 어디 가도 뭐 이게 차가 아니잖아요. 차가 아닌데 그것까지 하는 거는 조금 좀 과하다고 봐요, 실질적으로. 저도 뭐 대충 넘어가는데 그러고 뭐 하나 조금 찍힌 것도 한 게, 이거는 가공품에 만들어서 오는 거잖아요. 여기서 가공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조금 이렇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, 실질적으로. 그래서 그런 거를 어, 전체적으로 이해를 해주시고, 너무 또 이해를 해주시면 안 되니까 적당히 너무 쉬-, 붙이지도 않고 뭐 이렇게 이 기능 하시는 분들도 좀 반성을 하긴 해야 돼. 내가 볼 때는 지금 보면 엉망진창이에요, 이분들도. 예. 그래서 우리도 통제 안 될 정도 엉망진창이면 이게 답 나왔죠, 뭐. 그래서 새로 젊은이들이 오기를 바라지 말고 당신들이 잘해야지 이분들이 오죠. 예. 자꾸만 이 자리가 많다, 뭐 이래는 뭐 힘들, 힘들어서 안 한다. 국하지 말고 환경이 좋게 당신들 만들면 또 오죠. 자연적으로 오게 만들죠. 하다가 지치고 안 나오고 하는데 뭐 중간 교육이 있어요, 뭐가 있어요. 그리고 잘났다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어, 오늘은 어, 여기까지 어, 하는 걸로 해서 어, 자꾸만 쌩 까뿌리면 조금 중간에 불편해지니까 어, 예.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들이 점점점 이런 쪽으로 아까 말했던 도움을 줄 수 있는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세요. 도와주시면 제가 많은 도움을 나누겠습니다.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이쪽 뭐 혼자는 안 되니까 다양하게 있는 계신 분들도 뭐 바리스타나 뭐 많잖아요. 솔직히 뭐 제빵사, 바리스타, 기술자 엄청나 많잖아요. 다 만들면 돼요. 그쪽으로 만들어가 서로 이제 윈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어, 영상을 한번 어, 나쁜 쪽 말고 좋은 쪽으로 계속 이런 여러 가지 어, 건설이 병폐가 있지만 그래도 희망은 있잖아요. 어, 조금 뭐 순살은 순살만 있겠어요. 순살 있으면 순살 안, 안 가야 되고 새 아파트를 안 가면 되죠. 예. 조금 <laughs> 지났는 거, 지났는 거. 저는 차도 새 차를 잘, 잘 안 사거든요. 왜냐면 새 차는 딱 한 번 사봤는데, 어, 뭐 적당한 차를 뭐 보증서 안에 어, 뭐 타는 거죠.
집도 그래요. 집도 집도 뭐, 뭐 크기가 문제가 아니고 작은 크기로 그 삶을 평가하는데, 그 뭐 혼자 난주다가 뭐 결국 혼자 사는 건데 둘이 사든지 뭐 이래 사는데 그렇게 큰 엄청난 큰 집을 가져서 말해요. 어, 애들이 사람들이 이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어, 그런 공간만 있으면 되죠. 그냥 그건 제 생각입니다. 또 오해, <laughs> 오해하지 마시고요. 음. 아무튼 제가 이 관련된 거를 계속 어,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다른 분야만 자꾸만 올리다 보니 뭐 제가 하는 분야를 뭐 잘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한번 생각이 나서 한번 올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